어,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오일 열한 시 십팔 분입니다. 바로 보시는 게 사천왕상입니다. 사천왕문은 불법을 수호하고 사찰을 지키면서 사부대중을 돕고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사천왕상을 모신 문으로서 삼 칸 규모 내부에는 어, 어, 비파를 연주하는 동방 지국천왕과 장검을 들고 있는 남방 증장천왕, 용을 잡고 있는 서방 광목천왕, 보탑에 보탑과 창을 들고 있는 북방 다분천왕 있고, 천구백십사 년 문의 중수와 사천왕상의 개금이 이루어졌고, 천구백팔십팔 년 보수하여서 이천십 년 다시 문의 중수와 사천왕상을 개금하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과 이천오 년 양양 산불 속에서 이분과 사천왕상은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런 부분들이 그 사천왕상문이 있고, 이쪽에서는 이제 보시는 이제 광목천왕, 수미산 서쪽 하늘의 광목천왕과, 아, 오른쪽에 보시는 다문천왕, 아, 역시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지국천왕, 아, 그리고 이쪽에서는 중장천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그 앞에로 사천왕상문을 쭉 지나서 반일로, 어, 어, 반일로 쪽으로 해서 음양각 쪽으로 올라가는 코스고, 저희는 이제 반대쪽으로 오늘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오늘, 예, 탐방을 하고, 그리고 사천왕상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하고 반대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